고양시에도 어린이들을 위한 병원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고양시 교통이 시원하게 뻥 뚫렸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항상 소통하는 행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이 창의성을 키울 수 있는 고양시가 되면 좋겠어요.
저희 학생들이 책을 많이 읽을 수 있는 환경으로 만들어주세요.
꼭이요.
백지 공약을 약속한 지 벌써 1000여 건의 시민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모두 다 가슴에 담겠습니다. 주민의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 새기겠습니다. 주민과 함께 생각을 나누고 소통하는 것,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시행정, 이것이 바로 시민을 섬기는, 시민이 주인 되는 시행정 아닐까요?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시민과 함께 고양시를 더 크게 만들겠습니다.
평화가 온다! 기회가 온다! 이재준 고양시장 화이팅!